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엄마가 어디 가실 일이 있어서 역에 좀 내려다 드리고 왔고요. 지금은 점심을 먹을 건데 일단 배가 고파가지고 사과 좀 먹고 먹으려고요. 이번에 사과를 새로 샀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저는 약간 서걱서걱한 식감의 사과 싫어해요. 아삭아삭한 거. 짜라란. 연어! 제가 마켓컬리 완전 빠져가지고 이 오로라 생연어 이거를 또 시켰어요. 이번에 400g으로. 근데 제가 연어를 야금야금 조금씩 그냥 생으로 먹어서 벌써 반을 먹었고요. <laughs> 나머지 반 이걸로 사케동을 해먹을 거예요, 오늘 점심으로. 물에 담궈서 매운기를 빼줄게요. 뭔가 되게 <laughs> 웃긴데. <laughs> 아 진짜. 와사비를 짠! 약간 야매 사케동 완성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완전 맛있게 먹었어요. 싹싹 긁어 먹었다 진짜.
오늘은 브라질로 처음 아메리카노 해봤어요. 브라질로 라떼 만들어 먹었을 때 되게 맛있었는데 아메리카노는 처음이네요. 괜찮은데요?
문 앞에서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얘기는 안 해. 문 앞에서. 그래서 내가.
생각보다 별로 맛이 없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샐러드를 먹었어요, 저녁으로. 요즘에 야식을 너무 자주 먹어서 좀 위에 부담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야식을 안 먹으려고 좀 저녁을 가볍게 먹었거든요. 그래서 배가 고파요. <laughs> 진짜 배가 너무 고파서 그래서 토마토 먹은 건데 또 배가 고파서 이번에는 차를 좀 마시려고요. 오늘만큼은 야식을 먹지 않을 거예요. 진짜. 참, 저 요거 트레이더조 티 더 사다 달라고 아빠한테 부탁드렸어요. 그래서 아빠가 캐모마일이랑 민트랑 얼그레이 요렇게 사다 주신답니다. <laughs> 요즘에는 립밤을 하루만 안 바르고 자도 입술이 찢어져요, 진짜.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점심으로 간단하게 김치볶음밥을 해먹으려고 합니다. 짠! 오늘은 오랜만에 여기서 먹으려고요. TV 보면서. 저는 이제 옷방 정리를 조금 하려고요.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았긴 한데 저희 아빠가 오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다시 옷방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정리를 해둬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새로운 매트를 하나 샀어요. 저희가 아무래도 이렇게 옷방에서 몇 번 잘 일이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이불만 깔고 잤더니 아무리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깔아도 몸이 좀 아프더라고요. 등도 베기고. 그래서 이렇게 얇은 매트라도 매트가 낫겠다 싶어서 요런 거를 사봤습니다. 그래서 얘를 깔고 저희 집에 조금 두툼한 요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깔고 요렇게 해보려고요, 지금.
얘가 또 좋은 게 지금도 이렇게 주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구매할 때 이렇게 얘를 말 수 있는 요 자크? 이 끈이랑 이 커버도 같이 주신 거거든요. 커버 같은 경우는 이제 씌워져서 왔고 키면은 됩니다. 요렇게 됐어요. 얘가 좀 신기한 게 매트리스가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모양이 조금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좀 아직 이건 좀 익숙하지 않은데 자다 보면 익숙해지겠죠? 사실 아무리 이렇게 해도 침대에서 자는 것만큼의 그런 느낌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불만 까는 것보다는 제가 누워보니까 훨씬 낫더라고요. 그래서 잘 산 것 같아요. 저는 오랜만에 밤에 마트를 가고 있어요. 제가 옛날에는 혼자서 밤에 마트 가는 거 되게 자주 했었거든요. 그냥 막 뭘 많이 안 사더라도 마트 구경하고 이런 걸 워낙 좋아해가지고 요즘에는 귀차니즘이 심해져가지고 <laughs> 잘 안 나와서 그렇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구경 가는 거.
사랑해, 사랑해.
크리스마스까지다. 확실히 저녁에 오면 사람이 없어서 매우 여유롭게 구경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가지고 먹기 되게 좋아요.
저는 팩하면서 지금 영화를 보는데 마음이 2를 보고 있어요. 와, 진짜 오랜만이다, 마음이. 제가 귀찮아서 며칠 안 발랐더니 입술 여기 가운데가 찢어져가지고 너무 아파요, 지금. 좀 더 엄청 꾸덕한 걸 발라야 될 것 같아서 진저 슈가 오버나이트 립 마스크. 그럼 저는 이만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